이 연구를 하는 이유는 저처럼 싱글 핸드로 다니는 사람들이 spinnaker를 좀 더 편리하고 쉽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spinnaker 복잡해서는 혼자 살 때 위험성도 있고 이 폈다 접었다가 쉽지 않으니까 쉽게 펴고 쉽게 접게 하기 위해서 이 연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낡은 펜더를 잘라서 만들었습니다. 낡은 펜더를 잘라서 spinnaker sail을 가지고 연구 중입니다. 좀 더 당기면 되겠고, 바람이 세니까 일부러 당기지 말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는 중입니다. <laughs> Spinnaker를 어떻게 하면 간편하게 폴을 안 쓰고도 잘 쓸 수 있을까 연구 중입니다. 오늘 바람이 너무 세서 사실은 spinnaker sail을 테스트하기 별로 좋지 않습니다. 테스트하고 접어야겠습니다. 더 위를 더 당겨야 되는데 바람이 세서 일부러 안 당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spinnaker sail을 제니카처럼 한쪽으로만 사용하는 거를 갖다가 폴 안 쓰고 연구 중입니다. 펜더, 사실은 좀 멀쩡한 펜더를 잘라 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로 거쳐 올라가지 않도록 밑에다가 대고 이렇게 연결해서 대고, 그리고 펜더를 가지고 해서 지지대를 삼고 이제 lazy guy를 한쪽으로 늘려서 배가 방향이 바뀌면 저기 절로 돌아가면 lazy guy 써가지고 방향 전환도 쉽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현장에 한번 나가봐야 되는데 오늘은 이거 쓰기엔 바람이 너무 셉니다. 스피니커 쓰기에는. Spinnaker를 이제 잘 정리해 놓겠습니다. 다음에 미풍 있는 날 한번 나가서 직접 해봐야겠습니다.